단순히 바다가 아름답다는 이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정한 여행의 감동은 그곳에 깃든 특별한 이야기와 의미가 나오니까요. 만약 해수욕도 즐기면서 동시에 간절한 소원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신비로운 바다가 있다면 그곳을 찾아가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서해 한구석에 자리한 선녀바위 해수욕장에는 가슴 아픈 사랑의 전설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영종진 수군의 호군과 그의 여인 사이의 애절한 사랑 이야기, 그리고 사랑이 깨진 후 바다로 몸을 던진 여인의 슬픈 이야기가 이곳 바위에 새겨져 있습니다. 더욱 신비로운 것은 지금도 가끔 들려오는 무당의 굿소리를 따라 선녀바위로 가면 아무도 없는 기이한 현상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간절한 마음으로 빌면 무지개를 타고 내려온 선녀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니 이보다 더 특별한 바다가 또 어디 있을까요? 서울에서도 1시간이면 닿을 수 있는 곳에 이런 신비로운 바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수욕도 하면서 소원도 들어주는 일석이조의 신비한 바다, 선녀바위 해수욕장으로 출발합니다.
어때? 해수욕도 하면서 소원도 들어주는 선녀바위 해수욕장이야. 일석이조의 해변이라고 할 수 있지. 무조건 놀러와야겠지?
사람이 많지 않으면서 힐링하고 소원도 들어주는 해수욕장의 선녀바위 해수욕장으로 사진여행을 왔습니다. 바다에 우뚝 솟은 기암 괴석들이 만드는 선녀바위에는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가 새겨져 있습니다. 옛날 영종진의 수군을 이끌던 호군과 그의 연인 사이에 깊은 사랑이 있었지만 그 사랑이 깨지자 상심한 여인이 태평암, 지금의 선녀바위에서 바다로 몸을 던졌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시신조차 수습되지 못한 채 바다를 떠돌던 그녀를 호군이 뒤늦게 후회하며 정성스럽게 묻어주었고 그 후 이 바위에는 선녀바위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맑은 밤에는 선녀들이 무지개를 타고 내려와 논다는 아름다운 전설이 더해졌고 바위의 형상이 마치 기도하는 여인을 닮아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더욱 신비로운 것은 지금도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날에는 멀리서 무당들이 굿을 하는 소리가 들려온다는데 그 소리를 따라 선녀 바위로 달려가면 무당들은 사라지고 아무도 없는 기이한 현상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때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면 무지개를 타고 선녀가 내려와 소원을 들어준다는 전설이 아직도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선녀바위 해수욕장은 을왕리 해수욕장과 바로 붙어 있어 두 곳을 함께 둘러볼 수 있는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을왕리나 왕산 해수욕장과는 사뭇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따라 이 선녀도 선녀바위 쪽에 아주 평화롭고 아름다운 바다입니다. 아이고 귀여워. 바다에서 좋은 추억을 쌓고 있는 쌍둥이 같은 아기들입니다. 이런 추억은 아마 평생 갈 겁니다. 선녀바위 해수욕장, 이곳에서는 누구나 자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써내려갑니다. 어린이의 순수한 웃음부터 가족의 따뜻한 사랑, 그리고 연인들의 로맨틱한 순간까지 바다가 주는 무한한 감동 속에 오늘도 새로운 추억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선녀바위 해수욕장, 하얀 모래 위에 새겨진 선녀바위라는 이름처럼 이곳은 마치 신화 속 선녀들이 내려와 놀았을 법한 아름다운 곳입니다. 파도 소리와 함께 시작되는 하루는 언제나 특별합니다.
바다 위에 점점이 흩어진 바위들, 그 위에서 자유롭게 쉬고 있는 갈매기들, 이곳에서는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는 듯합니다. 한국인도 찾기 힘든 곳인데 외국인이 저기서 글을 쓰고 있는 것이 낯설게 느껴졌네요. 선녀님도 신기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높은 바위 위에 나란히 앉아있는 갈매기들, 마치 바다의 수호자처럼 조용히 주변을 살피고 있습니다. 신기한 건 항상 거리두기를 하는 새들이라는 겁니다. 석양이 지는 바다 앞에서 서로에게 기대어 앉아있는 가족, 파도 소리만이 그들의 조용한 대화를 감싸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영원할 겁니다. 우산 아래에서 조용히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두 사람. 남자는 매너 있게 여인이 햇빛을 받지 않도록 신경 쓰고 있네요. 갈매기들도 남자의 매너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하얀 포말이 일어나는 파도 위에서 갈매기들이 자연스럽게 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새우깡이라도 가져와서 나눠줘야 할 것 같아요.
석양빛에 물든 바다를 바라보며 각자의 생각에 잠긴 사람들, 넓은 바다 앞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곳을 찾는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기억을 가지고 돌아갑니다. 아이들의 모래성, 연인들의 속삭임, 가족들의 웃음소리, 선녀바위는 이 모든 순간들을 고요히 품고 있습니다. 내일 또 다른 사람들이 이곳을 찾을 것이고 새로운 이야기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렇게 선녀바위 해수욕장은 오늘도 내일도 사람들의 소중한 추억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 여행에서 다시 만나요. 보라!